어? 오 분? 뭔가 알 수 없는 시간이 흐르는데 기분이 좋지 않아. 그럼 내 아이디는 어딨어? 이거 내가 아이 찾는 게 목적이라고 하지 않아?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Vent Boy. Vent에서 살고 있는, 뭐야 이 사람 왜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지? 어 뭐야, 점점 가까워져. 자, 더 가까워지는데 빠르게 멘트 칠게요. 어쨌든 이 친구를 피해서 벤트를 살아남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. 게다가 더 놀라운 점은 이 게임은 한국 게임입니다. 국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지요. 과연 국산 게임 정말 오랜만인데 약간 기대가 되거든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어 뭐야, 나의 아이를 찾아야 된대. 내 애가 있나봐. F get. 상자 안에 핫도그가 있다. 아, 상자로 스위치 누르라는 거구나. 이거 상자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F F F. 어 뭐야, 다 먹을 수 있네? 근데 상자 깔고 위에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님? 어, 얘 점프력 왜 이래? 어 뭐야, 점프력 왜 이래? 아, 뚱뚱한가 봐. 자, 갑시다. 도망치지 말고 마주하라. 도망치... 어 깜짝이야! 씨! 뭐야? 도망치지 말고 마주하라? 뭔 말임? 아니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니 아니 얘 따라오잖아! 잠시만요. 아니 게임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정신없어? 뭐야, 또 힌트 힌트. 문이 닫혀도 당황하지 마세요. 문에 붙어서 열릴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오케이, 알았어. 여, 열리 열리 어 열렸다. 사람 유전자와 바퀴벌레 유전자를 섞을 경우 염색체 배열 구조가 파괴된다. 어쨌든 여기가 실험을 했던 곳인 것 같고, 제 생각에는 내 아이가 납치된 것 같은데. 어 이거 염색체 구조죠? 그치? 씨씨티비를 선택하고 이 키를 클릭하면 해당 씨씨티비에서 큰 소음이 내어 귀신을 유인할 수 있습니다. 음, 이 앞에 있는 게 씨씨티비구나. 어, 씨씨티비를 먹을 수 있는 거구나. 씨씨티비 설치해봐. 설치해보자. 그 Q키를 누르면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. 왜요? 이거 내가 설치한 거 아니에요? 아, 내가, 내가 다 먹고 설치해야 되나 보다. 이 터치는 뭐지? 터치. 어? 오 분? 뭔가 알 수 없는 시간이 흐르는데 기분이 좋지 않아. 그럼 내 아이디는 어딨어? 이거 내가 아이 찾는 게 목적이라고 하지 않아? 아! 아니 이 위에 있는 애는 어떻게 먹어? 상자를 쌓아도 저 위까지는 못 올라가는데? 아 몰라, 그냥 터치하고 씨씨티비 쓰지 마. 그냥 씨씨티비 없이 깬다. 일로 가야 돼. 이런 젠장 막다른 길이잖아! 조용히 있으면 괜찮을 거야. 조용히 있으면 괜찮을 거야. 가만히 있으면 괜찮을 거야. 날 본 게 아닐 거야. 아! 어 뭐야, 아 여기에 길이 있었음? 아 뭐야, 그럼 일로 갔지 아까도. 아 몰랐지 이쪽에도 길이 있는 줄.
이 문 개, 개빡침. 게다가 두꺼움. 뭐 부술 수도 없어. 아, 이 연속은 아니지. 올 때까지 기다려. 언젠가 오거든요. 보이면 바로 도망가. 아니, 오 분만 버티면 되는 거야. 이거 씨씨티비 안 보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? 오 분 동안 술래잡기라. 나 김왼팔 과거 누나의 요플레를 훔치고 두 시간 동안 도망가 본 적이 있지. 전혀 문제 없어. 여기서 한 바퀴 돌고 다시 올라오면 되거든요 사실. 아니 이거 오 분 동안 한 다음에 아이 찾는 거 아닐까? 아이는 어디 갔어? 아니 아이도 문제야. 이 정도 시끄러웠으면 일로 한 번쯤 올 법한데. 아, 왜 왜 왜 왜? 아, 왜 거기서 나오세요? 이러면 죽잖아요! 아, 개 억까! 왜 어디 어떻게 거기 있던 거임? 제발 한 번만 봐! 아니 분명 내 뒤에 있었잖아. 자, 제가 도망가는 척 하다가 문 닫아. 왜 안 닫히냐고! 왜 나올 때만 예민해! 어디세요? 어디세요? 그쪽 어디세요? 여기세요? 여기세요? 어디세요? 아, 글로 오실 거예요? 일로 오시면 나 일로 갈 거예요. 봐봐, 이거 씨씨티비 없는 게 훨씬 쉽네.
A few moments later.
아, 맞다. 나 썸네일 찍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죽더라도 썸네일 찍을까? 저 괴물씨 썸네일 썸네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혹시 이쪽으로 이렇게 정면으로 오시면은 딱 찍기 편해가지고. 감사합니다. 자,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 어, 이제 됐다. 나가자. 일, 영. 어, 문 열렸다. 저게 내가 애, 내 애가, 아, 야 잠깐만. 이건 또 억까하네. 아니 방금 왜 죽어? 근처에 없었는데. 아니 결국 다시 절로 가야 된단 말이지. 아, 여기 아까 또 거기잖아. 아, 좋지 않은 기억이 있는데 여기에. 시간이 되나? 시간 안 되나? 아니 설마 아니지? 아, 휴. 솔직히 방금 개 쫄렸어요 진짜. 아, 이거 맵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아, 여긴가? 오케이, good! 열렸다, 열렸어. 이거 뭐야, 뭐 볼 시간이 있는 거야? 일 년 전 난 내 아이를 이 환풍기에 버렸다. 너무 힘들어서 키울 여력이 없어서 버렸다. 오늘 그 잔해를 확인할 것이다. 아니면 벌써 죽었다고 생각해. 뭐야? 그래서 내 애는 어디 있어? 결론 뭐 인간이 아닌 거죠? 생각보다 느리네요. 이 정도면 그 괴물한테 잡힐 듯? 좀만 더 서두를 수 없나? 내가 또 저기 앞에 불 있는데요. 잠시만요. 저기요, 저거 저기 닿으면 죽을 것 같은데? 아이템 get. 그땐 내 아이를 버렸던 것은 어쩔 수 없었어. 너무 철이 없었던 것 뿐이었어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저 앞에 불이라니까요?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내릴 생각을 안 해 얘는? 안, 안 내려도 되는 건가? 안 뜨거워? 뜨거울 것 같은데? 어, 나름 괜찮은가 봐. 괜, 괜찮은 듯?
어, 왜 이렇게 길어. <laughs> 아니, 그래 내 아이는 어디 있는 거야? 근데 내 그러니까 내 아이가, 잠깐만, 야, 지금까지 나 따라온 괴물이 내 아이인가? 야, 높은 확률로 그럴 것 같은데? 그치? 왜냐면 여기 보면 성공 케이스가 네 명이긴 한데 그게 내 아이일 수도 있겠네. 쫓아온 이유가 뭐 나 죽일라 그런 건가? 아, 야, 스페이스바 연타해야 됐던 거였어. 아니, 아, 왠지 느리더라. 스페이스바 연타하면 빨라지네. 아, 나 이거를 뭐 그 속도로 가고 있던 거임? 아, 야, 뻔해. 아! 뭐야, 나 죽을 뻔했던 거야? 지금까지? 아니, 언제부터 왔음? 아, 이러지 마셈! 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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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왜 좀 커진 거 같냐? 그 짧은 시간에? 아니, 내 애는 어딨어? 네가 내 애니? 진짜 내 애라면 왼쪽, 왼쪽으로, 왼쪽 눈으로 윙크 한 번만 해줘. 야, 그럼 나 느리게 갈 땐 느리게 같이 맞춰준 건가? 어떻게 나 안 죽었지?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! 어, 씨, 깜짝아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차지가 언제 끝나? 뭐야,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결국 죽은 거야? 아마 제 생각에는 제가 이 벤트에 어릴 때 애를 낳아서 여기 버렸고, 그 애가 여기 이 실험체에 있는 그 삼중 염색체에 노출이 돼서 괴물이 된 것 같아요. 그 괴물이 지금 나를 죽인 것 같고, 뭔가 망게임인 듯 갓게임인 듯 망게임이었던 게임. 뭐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